생축하합니다. 노래 어, 불러줘야지. 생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보라 <laughs> 생축하합니다. 하지. <laughs> 야, 또 봐. 야, 저리! 많이... <laughs> <laughs> 어, 잡아봐. <진짜> 많이... <laughs> 엄마 생일 축하해, 이걸로, 이걸로, 어, 이걸로 엄마 원하는 거. 어, 저리. 엄마 이거 엄마가 원하는 거사 먹어. 어, 사 먹어. 뭐내 어, 생일 선물이야. 어 <laughs> 엄마의 생일 선물이야. 야 <laughs> 그 이거 조난해 나 이거 먹어. 도장 조난. 얼마야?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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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만만 더고 생각을 잠깐만 야지 엄마 나이 무지개 저 무지개. 아빠가 줄 거야. 아빠가 줄 이 아이들이 아나버터이제아이스크림 먹어도 돼 이거, 애들 눈거 나, 나 이거. 아니, 이 하잖아 응? 나거지거이아빠어 이거. 이거. 어거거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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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이이 이거. 이 이거. 이거. 이 이거. 이거. 이 이거. 이 이거. 이거 절? <laughs> 돈을 세고 있는 마누라 생일 축하해. 엄마 봐. 근데 자기는 2023년 생일이야? 2022년 생일이야? 엄마 봐. 엄마 봐. 2022년 생일이잖아.